못 올라가.
차라리 보내야지.
이거.
돌아서야지. 그렇게
가니까 나가. 노래 안 틀었잖아. 응, 꺼져. 타타타타타 테레페리 카다 치킨. 페리 카다 치킨.
이게 뭐야 이게. <clears throat> 야, 생각 못생기게 그냥 동그랗게만 그리면 돼. 동그란 거.
미나리 미. 아이 생각. 미나리 먹고 미쳤냐, 도라지 먹고 돌았냐, 생각 먹고 생각 <laughs> 미나리 도라지 도라지.
됐네. 뭐야? 그건 뭐지? 낚싯대?
해파리. 어? 이빨인데?
공룡! 네,
악어. 티라노사우루스.
이러고 있던데.
나보다 심함.
아니야, 네가 더
야.
귀여워?
미미짱. 오타쿠.
재귀여. 어머나, 귀여워.
자, 목소리 출연 한 마리가 아닌, 한 명이 아닌 한 마리 추가. 아, 통통해졌어.
야, 줘. 뽀삐 나한테 좀.
자, 노래 나오는 뽀삐가 나왔습니다. 아, 물지마.
잘한다! 잘 몰라!
큰.
떼, 떼.
아,
아프지? 얘 내 입술 물었어.
내 손 맛없어.
에이, 기분 좋아. 야, 빨리 해.
나 안 찍을래. 이따가 찍을래.